자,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해 봤는데, 예, 저녁이라서 이제 지금 테마가 좀 어두운 색깔이고, 음, 한번 볼게요. 안드로이드 오토. 이게 지금 뭐 카메라에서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해상도가 좀 떨어져요. 이게 혼다 거, 혼다 거 차량이랑 비교를 해보면 혼다는 굉장히 쨍하거든요. 사이즈는 같은데. 근데 이거는 지금 뭐 너무 흐려서 그게 좀 실망스럽더라고요. 이런 버튼 같은 거랑 터치가 동시에 되는 거는 참 편하게 잘 돼 있고요. 요것도 자기가 그 테마 이런 위치를 다 조정해서 좀 자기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뭐 엔진하고 배터리 상태가 나오고 뭐 달릴 때는 여기 어디서 출력이 나오냐 그런 것도 보여주기도 하고 뭐 잡다한 정보가 많이 나오는데 어쨌든 지금까지 달려보니까 연비는 괜찮아요. 그리고 출력도 괜찮고 여기서 뭐 각종 장치들 조절할 수 있고.
Ups and downs. Please tell me now before I fall in love. Oh, oh. And at the point of no return, so afraid of getting burned. But I wanna take
이 차는 이제 기본 오디오로 스피커가 여섯 개가 달려 있는데 소리가 어 뭐 좋은 점수를 주긴 어렵지만 아주 바탕이 잘 돼 있어요. 그 소리는 지금 음, 우퍼만 여섯 개가 달려 있거든요. 트위터가 없이. 근데 소리가 굉장히 구성이 탄탄하고 지금 음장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방음도 차가 잘 돼 있고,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대시보드에 뭐 센터 스피커나 이 트위터나 이런 자리는 다 있는데 다 비어 있고, 이 프론트에는 이쪽에 양쪽에 우퍼 육 인치짜리 들어있고, 이 슬라이딩 도어 양쪽에 사 인치짜리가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. 그리고 뒤에 해치에 두 개가 들어있는데 몇 인치인지 모르겠는데 이 여섯 개 스피커만으로 굉장히 풍성한 소리를 내줘요. 그래서 트위터만 추가해도 소리가 되게 알차질 것 같아요.
그래서 못 들어줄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아, 평균 정도의 수준을 내준다. 그리고 이 저음을 구현하는 게 오디오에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, 그게 왜 그러냐면은 뭐 출력이나 이 스피커나 이런 방음이나 종합적으로 맞아줘야지 이게 저음이 깔끔하게 나오는데, 이 차는 지금 저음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요. 탄탄하게.
Someone who stays around
전혀 옵션이 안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. 그리고 이 화면은 참 실망스러운데 이 볼륨 노브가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. 이게 지금 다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뭐 이게 아날로그 볼륨 모양이어도 디지털화가 돼서 띡띡띡띡 클릭이 되면서 넘어가는데, 이거는 아날로그틱한 그런 느낌을 주면서 약간 좀 고급집니다, 느낌이. 카오디오를 좀 해보신 분이라면은 그 나카미치 씨디 칠백의 그 볼륨감을 아실 것 같은데, 씨디 칠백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노브감이에요. 그래서 좀, 예, 좀 재미있는 포인트고, 이쪽은 이제 디지털 식으로 이렇게 튠을 하는 거고요.
멀리 배웅하던 길 여전히 나는 그곳에 서서 그대가 사랑한 이 계절에 오고감을 봅니다. 아무 노력 말아요.
전면에 트위터가 없는데도 이 정도 소리를 내주고 있고, 어, 중저음이 굉장히 조율이 잘 돼 있고, 그리고 그 이 기본 오디오의 앰프의 출력이 굉장히 탄탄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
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. 시간
볼륨을 올려도 이 저역이나 이런 뭐 기계 장치로 지금 테스트한 것은 아니지만 이 볼륨이 distortion이 없어요. 앰프가 굉장히 탄탄한 앰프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오디오는 뭐 기본 오디오 치고는 아주 만족합니다.
Hi there 인사해요 둘겁 없이. 시작해요 서론 없이. 스킨십은 사양할게요. Back back off 이대로 좋아요. Balance balance It's me 나예요 다를 거 없이. 요즘엔 뭔가요 내 가십 탐색하는.
이 차는 오디오가 아주 기본이 잘 갖춰져 있어요. 앰프도 탄탄하고 음장감도 좋고 방음도 잘 돼 있고, 재밌는 거는 이 열에 앉아서 들으면 소리가 정말 이 음장감이 더 좋아지고 이 사 인치 이 midwoofer에서 나오는 이 고음이 더 잘 와닿아요. 그래서 일 열보다는 이 열이 훨씬 더 소리가 좋더라고요.